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모든 아이들이 재잘재잘 소통하는 세상을 꿈꾸는 재잘재잘의 재재쌤입니다. 저는 현재 언어치료사로 근무하고 있는데요. 언어치료사라고 하면 많이들 하시는 질문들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우리 아이가 말이 느린 것 같아요. 우리 아이가 이해는 다 하는데 표현을 잘하지 못해요. 지금 개월수에는 어느 정도 말해야 괜찮은 건가요? 아무래도 아이들 발달 과정에서 목 가누기는 잘하는지, 제때에 잘 걷고 있는지, 또 말하는 시기가 되면 우리 아이가 정확한 시기에 잘 이야기를 하는지 굉장히 많이 궁금하시죠. 그리고 또 주변에 말 잘하는 친구를 보면 헉, 우리 아이가 지금 늦은 건 아닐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시게 되는 것 같아요. 그냥 단순한 비교라던가 느낌으로 우리 아이들을 틀에 넣어서 판단하지 말고요. 객관적인 정보와 그런 자료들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을 객관적으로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잘재잘의 첫 번째 컨텐츠는 말이 늦은 아동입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일단 말이 늦은 아동의 정의에 대해서 살펴봐야겠죠. 말이 늦은 아동에 대한 다양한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연구들에서 이야기하는 일반적인 정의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말이 늦은 아동이란 삼 세 미만의 아동들 중에 청력 그리고 신경학적 손상이 없고 기타 발달적인 부분에 어려움이 없는 경우를 말합니다. 인지발달, 사회성, 소근육, 대근육 발달 등 이런 부분들의 발달에 문제가 없는 아이들 중에서 십팔 개월부터 이십삼 개월까지 아동들 중에서 명확하게 알아들을 수 있는 낱말이 열 개 미만, 그리고 이 세에서 삼 세 아동들 중에서는 표현할 수 있는 낱말수가 오십 개 미만이거나 두 낱말 조합이 어려운 아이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표준화된 검사를 통해서 아이를 평가하고 또래 아이들과의 격차를 비교해 봤을 때 십 퍼센타일 미만에 속하거나 일 표준편차 미만에 속하는 아이들을 말합니다. 여기서 퍼센타일은 퍼센트와는 달리 어, 우리 아이들의 전체 수를 일 등부터 백 등까지를 넣었을 때 하위 십 등 미만에 속하는 아이들을 십 퍼센타일 미만에 속한다고 봅니다. 표준편차 같은 경우에는 평균을 기준으로 봤을 때 첫 번째 표준편차 이상에 속하는 아이들은 정상 범주에 속한다고 볼 수 있지만 이 첫 번째 표준편차 미만에 속하는 아이들을 말이 늦은 아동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 세 번째 정의는 전문가들과 함께 평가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앞서서 이 세 가지 언어적인 부분을 제외하고 청각이나 신경학적 손상, 인지발달, 사회성, 뭐 정서적인 부분, 그리고 소근육, 대근육 등의 문제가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해당 전문가를 찾아가셔서 정확하게 아이를 평가받으시고 아이의 발달을 확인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말이 늦은 아동들 중 팔십육 퍼센트 정도는 정상 발달을 보인다고 해요. 하지만 이십오에서 삼십오 퍼센트의 아동들은 지속적으로 언어 발달 지연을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 언어 발달 지체가 지속되는 경우 단순 언어 장애로 진단을 받기도 하고요. 초등학교에 입학한 이후에 학령기가 되어서 학업 성취도라던가 언어 사용에 어려움을 보이며 읽기장애 또는 학습장애로 진단이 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우리 아이들 일 퍼센트의 확률만 가지고도 굉장히 불안하고 초조하시죠. 근데 이십오에서 삼십오 퍼센트의 확률은 굉장히 큰 숫자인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 아이들에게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아이들의 언어 사용 능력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에는 성별, 개월수, 기질, 그리고 양육자의 태도, 이러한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성별이나 기질, 그리고 개월수는 변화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죠. 하지만 양육자의 태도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긍정적인 자극과 긍정적인 반응을 충분히 유도하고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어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잠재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객관적이고 정확한 전문적인 정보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의 언어 발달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떠한 도움을 주면 되는지 재잘재잘과 함께 알아보면 좋겠습니다. 재잘재잘은 양육자분들의 똑똑한 기다림을 응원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지속적으로 안정적인 언어 발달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재잘재잘이 함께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